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포청천입니다. 아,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지금 굉장히 부담스럽죠? 내 얼굴이 어, 너무 가까울 거야. 아, 약간 인스타 라이브 하는 스윙스 느낌으로, 음, 인스타 라이브 하는 스윙스 느낌으로. 지금 굉장히 약간 자기애가 강한 그런 앵글이거든요, 이게. 어, 약간 어, 나한테 이렇게 취하는 느낌으로 클로즈업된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무편집으로 올라갈 예정이에요. 어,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왜 영상 활동이 뜸하냐, 아, 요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급하게 급하게 핸드폰으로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중소기업 영상의 그 댓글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 제가 취준생인 시기예요. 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이십 년을 이 순간을 위해 공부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그런 중요한 시기를 제가 지금 보내고 있기 때문에 영상 활동이 조금은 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여러, 우리 여러분들, 우리 개작두 여러분들, 마음 넓으신 우리 개작두 여러분들이 이해를 조금 해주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나도 일 인분 하면서 살아야지. 언제까지 이거 돈 먹는 하나, 하마 마냥, 어? 현금 갖다 박, 현금 박치기 하면서 살 거야. 우리 엄마, 엄마 아빠가, 어? 뼈 빠지게 번 돈. 언제까지 현금 박치기 하면서 그렇게 돈 태우면서 살 겁니까? 나도 이제 캐시카우가 되어서 현금을 이렇게 창출을 해줘야지. 이제 나이가 스물여덟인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사실 유튜브 할 시간이 없냐? 그건 또 아니야. 이 취준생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취준 시기가 굉장히 막 엄청나게, 지금은 물론 제가 어, 한창 바쁜 시기라서 지금은 좀 바쁘긴 하지만 막 이렇게 시간에 진짜 단 한 번의 공백 없이 진짜 막 엄청 빡빡하게 그렇게 사는 그런 삶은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 이 내 정신이 못 버텨. 내가 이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자괴감이 막 휩쓸려. 내가 이 시기에 이걸 해도 괜찮은가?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지금 이것 때문에 내가 혹시 취준에서 미끄러지진 않을까? 어, 혹시, 어, 전업 유튜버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자꾸만 나를 잡아먹진 않을까? 물론 전, 전업 유튜버 좋죠. 좋은데 이게 일이 돼버리는 순간부터 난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음, 지금은 난 이제 굉장히 즐기면서 하고 있는데 이게 내 메인 직업이 돼버리는 순간 그 창작에 대한 어떤 고통, 내가 재밌는 걸 계속 만들어야 된다는 그 압박감들이 나는 스트레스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를 어, 저의 어떤 자아 실현 수단으로 삼는 것이지 제가 이걸 뭐 직업으로 해야겠다, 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물론 아, 돈 맛은 좋더라. 어, 내가 지금 수익, <laughs> 수익 지금 창출한 지 거의 한 달 됐거든요. 내가 수익 공개도 곧 할 예정입니다. 수익 공개는 이제 뭐 영상 편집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어, 한 달이 되면은 제가 수익 공개하겠습니다. 어, 아마 구독자 이제 팔천 달이 치고는 어, 좀 괜찮은 수입이라고 내가 생각을 해요. 아, 물론 돈은 좋죠. 어, 돈 좋지만 이 유튜브로 제가 뭐 떼돈을 벌어야겠다, 막 이거를 어떻게든 막 내가 조져가지고, 어? 막 그, 어떻게든 십만, 이십만 가보려고 막 혈안이 돼가지고 막, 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이 유튜브를. 그런 어떤 제 모습, 음? 그런 어떤 강박이 저, 여러분들한테 고스란히 전달돼가지고 약간 억지 웃음이, 억지 웃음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될 수 있다는, 어, 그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내추럴한, 어, 자연스러운 웃음을 추구하거든요. 이 자연스러운 웃음은 내 마음속에 여유에서 나오는 것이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직업이 있어야 돼. 나 무직이야. 무적이 아니라 무직이라고. 아, 이 서른 살이 다 돼가는 시점에서 무직이라는 거, 이거 굉장히 엄청나게 스트레스야. 숨만 쉬어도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다는 느낌. 내가 이 세상의 산소를 축내고 있다는 느낌. 내가 우리 집에 식량을, 어, 쓰잘데기 없이 축내는 어떤 그런 밥 먹는 하마 같은 느낌. 밥 먹는 하마와 돈 먹는 하마가 만나서 콜라보레이션을 이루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아마 많은 취준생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직업을 가져야죠. 내가 또 취직도 잘 해가지고, 어, 면접 꿀팁 이런 거 조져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 아, 물론, 아, 이번 상반기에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겠죠. 내가, 내가 취직을 할 가능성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겠지. 물론 그렇겠지만 어쩌겠어. 열심히 달려야지. 응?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거야? 나 포청천이야. 포청천이라고. 아, 개소리 좀 해봤고요. 아, 영상 찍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뭔가 이렇게 취해가지고 개소리를 계속하게 되네. 이거 한 이 분짜리 찍으려고 그랬더니 지금 오 분 삼십 초가 넘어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여러분. 아, 이런 저의 어떤 그 무편집, 어떤 노빠꾸 개소리도 괜찮으시다면 어, 이런 것도 한번 업로드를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 일단은, 일단은 여러분들의 반응을 지켜보면서 살짝 뒤에 빠져가지고, 어, 일단은 취준을 열심히 할 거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우리 개작두 여러분들, 나 잠깐 없어졌다고, 어, 나를 까먹는다거나, 어, 저 새끼 저거 유튜브 접었나? 음, 구독 취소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빡빡한 형들 아닐 거라고, 빡빡한 형 누님들 아닐 거라고 믿습니다. 아시겠죠?
음, 구독 누르는 게 이게 얼마나 이게 우리끼리의 어떤 뭐야 상호작용이야. 그 구독 버튼 하나 누르는 데 있어서 그게 이 엄청난 신뢰거든 사실. 난 앞으로 이 채널을 계속해서 받아보겠다. 나의 신뢰를 나타내는 그 클릭 한 방이란 말이야. 그 클릭 한 방을 어? 그렇게 쉽게 무너뜨리려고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더 하다가는 십 분 넘어가겠네. 개소리 그만하고요. 아, 제가 오늘 왜 영상 활동이 뜸했는지 아, 말씀드렸고 우리 개작두 형 누님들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혹시 이 칠 분 길이까지 다 시청하신 분들이 있다면 당신은 진정한, 어, 진정한 개작두로 내가 임명을 합니다. 진정한 개작두 임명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 돌아오는 그날까지 좋은 소식 들고 돌아오면 물론 좋겠지만 제가 다 떨어지고 또 돈 먹는 하마로 컴백하더라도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날 반겨줄 거라고 믿습니다. 아시겠죠? 포청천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저 잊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Let's get it.